무안에서의 마지막 저녁입니다. 음, 시골 냄새. 마지막으로 닭이랑 오리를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주 고구마 밭이 많아요. 아주 아주 다 보이는 게 고구마고요. 어, 저기 보이는 건 저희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지금 약간 농부 코스프레를 하고 계시네요.
빨리 가야 돼.
네, 또 태국 예배를 드리러 가셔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닭과 오리,
아니, 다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여기 들어가야 돼.
닭, 닭 오리를 한번 보고 가신다고 합니다. 어딜 가시는 걸까요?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음. 여기는 닭과 오리가 사는 아버지의 기도처입니다. 여기서 설교 준비도 하시고 예배 준비도 하시고 또 무화과도 따고 그리고 닭 오리에게 물도 주고 밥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닭인지 뭐 칠면조인지 모르는 애가 엄청 울어대네요. 여기가 닭집이고 여기가 오리집입니다. 네, 꽉 소리 들리시죠? 네, 오, 네. 지금 오리는 물놀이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는 소리가 들리니까 부랴부랴 또 가는 것 같네요. 음, 오리가 보이시나요? 네, 여기는 닭집입니다. 헉, 닭이 보이네요. 창문 너머로 살짝 보이시죠? 네, 이제 아버지가 간다고 하시네요. 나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무화과를 땄습니다. 네, 무화과가 아직도 엄청 많네요. 네, 무화과가 상당히 많죠? 네, 예수님도 못 잡숴보신 그 무화과가 여기는 엄청 많이 열려있습니다. 네, 열매 맺는 신앙이 되어야 되겠죠? 네, 뿌리채 뽑히지 않으려면요. 네. 아버지는 가신 건가? 네, 아버지는 가셨나 봅니다. 그럼 저도 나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시골 체험은 성공적? <laughs> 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주 힘들었습니다. 네. 제가 정말 많이 나태하게 살고 있었구나 많이 느꼈고요. 역시 시골에서 살려면 어지간히 부지런하지 않고서야 살아남을 수가 없구나 많이 느꼈습니다. 예, 아, 정말 피곤함의 연속이었어요. 예, 계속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는 원래 한 세 시쯤 자고 뭐 열한 시쯤, 열 시쯤 일어나는데 여기는 아, 일곱 시 기상이라 가지고 아, 너무 피곤했습니다. 예, 너무너무 피곤했어요. 와, 어떻게 이 시간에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하루가 너무 긴 거야. 뭐 하는 일도 엄청 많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단 밥을 먹고, 아, 밥 먹고 바로 설거지하고 또, 또 나와가지고 뭐, 뭐 캐고, 뭐 밥, 오리도 밥 주고, 뭐 닭도 밥 주고, 뭐, 무화과도 따고, 뭐, 아이고, 잼도 만들고, 일도 하고, 옷도 만들고, 아이고. 아무튼, 명절이 명절 같지 않았어요. 예, 너무 빡세가지고. 어우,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아주, 아, 여기 무안에서 먹는 음식, 건강식, 건강식도 맛있었고, 예, 무엇보다 공기가 너무 좋았어요. 예, 공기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고, 날씨가 너무 좋고, 또 부모님과 함께 있다는 점은 상당히 행복한 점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내일 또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새벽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바로 갑니다. 하, 피곤하네요. 예. 또 제주도에 가서 열심히 또 놀다가 사진 찍다가 오겠습니다. 이제 신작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작을 또 여기서 열심히 만든 건데, 아, 이번 신작 진짜 머리도 엄청 많이 아프면서 기도도 많이 하면서 좀 어렵, 어렵고 조금 힘든 소재였어가지고 준비 많이 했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식감도 어머님도 어려우신데 나는
빠밤. 예쁜 꽃이 피었어요.
꼬투리.
응?
음, 밥 먹어, 시네. 나, 낙건이 하고 같이 잘 놀다가 잠을 많이 자도록 해라.
음.
시내 그 저기
잠 뭐,
같이 가면 좋았는데 저기 때문에
잠 뭐, 시끄럽잖아, 뭐. 나는
그러게.
두 시간 하면 깨고,
아버지가 피곤하시지.
열 시간 또 깨고, 음,
부지런해.
음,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니까 하지.
잠,
음.
잠이 자.
어휴, 대단하셔.
난 아무것도 안 하고 따라만 다녀도 하품만 나고 힘들어서. 음.
왜 따라다닌다, 힘들어.
지금 다섯 시 십팔 분. 이제 무안을 떠납니다. 지금 짐을 싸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의 새벽은 아주 고요합니다.
더 돼야지, 목이 다 들어갔겠다.
목이 다 들어갔어?
목이 안 뿌리하려고?
응. 지금 무안공항에 왔습니다. 아버지가 제 캐리어를 끌어주고 계시네요. 어, 티에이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지금 탑승 수속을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안은 양파와 고구마가 특산품이에요. 자, 낙건이도 있고요. 어머니도 같이 나와주셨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낫겠다.
와, 하늘색이 너무 예쁘네. 빨리 타, 낙건.
너무 예뻐, 아주.
응.
자연이. 저쪽에서 보면 자연이 아주 아름다워. 저쪽 가라, 신혜야.
네, 어머니.
조심해서 가.
네, 잘 가요, 아버님.
응,
조심히 운전하시고 고생하셔요.
응, 응, 응.
아, 낙건아 잘 가. 어머니 조심히 가세요.
그래. 엄마, 엄마 아빠는 너 편이구나. 알지? <laughs>
<laughs> 불편들 게 있어? <laughs>
응, 그래.
가셔. <laughs> 저는 이제 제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저는 지금 공항에
끈을 머리에 고정하여 주십시오. 본인의